고추 농사는 돈을 많이 벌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사람들이 많이 안 해요. 왜 그럴까요? 첫째, 허리가 부서지는 노동 강도입니다. 고추는 대부분의 작업, 특히 수확을 기계로 할 수 없습니다. 밭고랑을 쪼그려 앉거나 허리를 숙여 장시간 작업해야 하죠. 지주대 세우고 줄 매는 것까지 전부 사람이 해야 합니다. 농촌의 인건비는 계속 오르는데 이 노동 집약적인 작업 때문에 농업인의 근골격계 질환 위험은 매우 높습니다. 둘째, 고추는 정말 병에 약합니다. 장마철에는 탄저병이 비바람을 타고 순식간에 밭 전체를 초토화시키고 배수가 안 되면 역병이 뿌리를 썩게 하죠. 특히 애써 키운 고추를 속부터 파먹는 담배나방은 수확량을 반토막 낼 수 있습니다. 이 때문에 병이 생기기 전에 예방 차원의 방제를 수십 차례 해줘야 하는 번거로움이 따릅니다. 특히 요즘처럼 이상기후가 속출하는 경우 더 신경을 많이 써줘야겠죠. 셋째, 기후와 토양에 극도로 민감합니다. 고추는 뿌리가 얕아 가뭄에도 약하고 물빠짐이 나빠도 역병에 걸립니다. 또 해마다 칼슘 결핍 같은 생리장애가 발생하기 쉽습니다. 게다가 같은 땅에 계속 심으면 병원균이 쌓이는 연작장애도 심해서 토양관리부터 영양관리까지 까다롭기 그지없습니다. 이 세 가지 이유로 사람들은 고추 농사를 안 짓습니다. 그런데 전 내년에 고추 농사를 지을 겁니다. 왜냐고요? 전 돈에 미쳤거든요.